안녕하세요, 인테리어 골마입니다. 이번에 제가 와 있는 곳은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34평형 현장입니다. 작년이죠. 2022년 6월에 준공을 한 현장이고요. 여기 고객님은 맞벌이 부부세요. 맞벌이 부부시다 보니까 일을 하고 들어왔을 때 좀 피곤한 상태에서 들어오시게 되고 모든 게 자동으로 좀 돌아갔으면 좋겠다 라고 하셔가지고 IoT까지 적용된 그런 현장이거든요. 일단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고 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이번 현장은 34평형대고요. 평당 357만원짜리 현장입니다. 와, 357만원 굉장하죠. 그렇지만 그 이유를 낱낱이 들여다보면 와, 이렇게 했는데 357만원 밖에 안 나왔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공정별로 지난번처럼 금액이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철거가 300만원 정도 들어갔고 전기가 2천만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설비가 300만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전체 매립 수전이고요. 타일 작업하고 기타 욕실에 들어간 게 1770만원, 그리고 목공사가 1300만원치, 가구가 한 2천만원치, 대략 이 정도 들어갔다고 보시고 한번 설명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잠깐, 여기에 들어있는 이 식탁도 포함된 금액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지금부터 구석구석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당 금액이 굉장히 세죠. 기본적으로 저희 부산에서는 평당 350만원 정도면 낮지 않은 수준입니다. 굉장히 높은 수준에 해당되고요. 그렇다면 과연 여기에 어떠한 재료들이 사용이 됐을까? 제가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바닥은 지금 보시는 대로 원목마루가 설치가 됐고요. 벽면은 발레나, 발페인트사의 발레나 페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 타일로 600에 1200각 타일로 만들어 놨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주방 상판 세라믹으로 저희가 만들어 놨고, 아일랜드도 상판이 세라믹입니다. 그리고 상하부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곳은 똑같이 세라믹으로 미드웨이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요 가구 재질은 기본 페트 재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용 공간까지도 전체적으로 도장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동래 래미안에 거주하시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레이아웃 좀 다른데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 바로 주방하고 거실을 바꿨거든요. 기존의 주방 모습 보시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거실이고 주방은 이쪽 편에 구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쪽에 주방이 구성되어 있고 이쪽 편에 냉장고 장이 들어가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 형태인데, 아시지 않습니까? 30평대 주방은 조금 뭔가 부족하고 작다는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도 주방 치환을 원하셨고, 그리고 이 레이아웃에는 그렇게 바꿨을 때 훨씬 더 공용 공간이 더 풍요로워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거든요. 기존의 주방이 여기였잖아요. 그런데 주방이 거실 반대편으로, 기존의 거실 있는 곳으로 갔어요. 그렇게 되면 가장 우려스러운 것이 수도, 배수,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지금 물이 빠지고 공급되는 공간은 여기다. 근데 저기 거실에서부터 오다 보니까 급수는 배관이 이렇게 길어지더라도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배수 같은 경우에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불리하거든요. 그래서 만든 것이 바로 소제구입니다. 기존의 배관이 길어짐에 따라서 이 길게 펼쳐진 이 배수 배관을 저희가 그래도 어느 정도 구배를 잡지만 이 길어진 길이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조금 무리가 있다. 난방 배관이 깔려있는 이 방통의 깊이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구배를 아무리 줘봤자 크게 구배가 지지 않기 때문에 싱크대에서 음식물 찌꺼기, 기름기 이런 게 세제로 인해서 씻겨 내려가다가 중간에 머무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추후에 오래 쓰다 보면 막힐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중간에 그 막힌 배관을 한번 뚫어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이 공간입니다. 실제로 이 공간은 수납을 위한 페이크 도어 형태로 보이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가구 문짝으로 되어 있지만 지나가다가 이렇게 열어서 사용할 공간이 아니라는 거죠. 이 문짝을 여는 게 한 5년에 한 번 정도 일어날까? 라고 판단하고 만든 문짝이기 때문에 쉽게 쉽게 열리도록 만들 필요가 없죠. 웬만하면 안 열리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여기에 고리를 걸어 가지고 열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는데, 자, 이렇게 한번 보시죠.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밑으로 배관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방에서부터 이렇게 지금 와가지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필요하면 내가 이걸 열어가지고 청소를 할 수 있다. 중간에서 그러한 역할을 하는 소제구이기 때문에 이 문짝이 열리지 않도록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구틀로 만들었지만 푸시라든지 그리고 가구 문짝에 손잡이도 달지 않은 상태입니다. 만약에 진짜 막히더라도 주방 싱크대 쪽에서 한번 이렇게 넣어가지고 청소를 한번 하고, 그리고 배관 중간 지점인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청소를 한다면 크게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판단에 의해서 저희가 이렇게 점검구 겸 페이크 도어 형태로 디자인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거실 한편에 있는 가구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상판이 세라믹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실제로 여기 밑에를 보시면 분배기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구를 넣은 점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넣더라도 확실히 뭔가 활용이 가능하게끔 해야겠죠. 지금 여기에 지금 TV가 들어와 있진 않지만 TV하고 뭔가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뭐냐? 이 고객님께서 게임을 좋아하세요. 뭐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 제품이 TV에 연결됐을 때 뭐 TV를 이렇게 당겨가지고 그때그때 게임 CD를 넣고 해도 되지만 그런 부분보다 여기서 바로 편안하게 넣고 빼고 할 수 있도록 요렇게 HDMI 케이블을 미리 넣어가지고 게임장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인테리어 관련해서 유튜브 좀 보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거예요. 로봇 청소기 장. 여기 열려있죠? 쭉 열면은 이렇게 로봇 청소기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따로 가구가 없이 다이렉트로 오픈이 되어 있는 공간이고, 여기 뒤에 구멍 부분에는 직수로 할 수 있는 키트를 구매하셔가지고 따로 물 공급을 따로 하지 않더라도, 그리고 배수를 따로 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되도록 만들 거기 때문에 밑에 저기 구멍이 있어가지고 실제로 여기 분배기가 있는 요곳에서 수도와 배수가 연결될 거고요. 윗부분에 있는 콘센트는 그 로봇 청소기를 위한 콘센트인 거죠. 자, 여기는 뭘까? 기존의 주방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따로 주방 발코니가 자그마하게 하나 있고요. 실제로 내부 안에는 보일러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여기에 지금 저희가 도장으로 마감했는데 그냥 놔두면 보기 싫기 때문에 페이크 도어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완결성 있는 디자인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 추후에는 소파가 놓을 건데, 소파가 놓을 공간에는 이렇게 라운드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복도 쪽으로 넣어가지고 조금 부드러운 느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원래 주방이었고 이제부터 거실로 사용할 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실제 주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에는 프리미엄 조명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FP2라는 재실 센서, 그리고 도어 센서가 들어갔거든요. 고객님께서 내가 일을 하고 들어와서 집에 왔을 때는 모든 게 다 자동화가 됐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면서 결국에는 주방에 이 스위치도 하나도 없이 그냥 내가 지나갈 때마다 불이 탁, 탁, 탁 켜지고 또 지나가고 나면 다 꺼지고 이런 식으로까지도 원하셨는데 제가 그 부분은 조금 말렸어요. 왜냐하면 뭔가 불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게 내가 움직이는 동선에 따라서 켜지고 하는 게 좋긴 좋은데, 내가 계속 켜놓고 싶을 때라든지 혹시나 이 센서가 오작동을 일으킨 때가 있다든지 하게 되면 불편할 수도 있다. 그럴 때는 물리적인 스위치로 완벽하게 켜고 끄고 할 수 있도록 또 다른 장치가 필요한데 이걸 없애버리면 추후에 그런 부분이 발생했을 때 불편하시지 않겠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제안드리는 이 스위치나 콘센트류가 디자인이 막 낙후된 형태의 스위치가 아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다. 그래도 이거를 설치를 하자라고 해서 스위치는 그래도 고객님 설득해서 설치를 해놨습니다. 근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재실 센서라는 게 와, 이렇게까지 돼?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액션을 일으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반적인 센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나갈 때 그 동작을 인식을 합니다. 재실 센서도 같은 맥락이긴 하지만 재실 센서는 하나의 존을 형성을 해서 그 존재 자체를 인식을 합니다. 무슨 말인지 궁금하시죠? 제가 주방으로 들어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재실 센서가 주방의 상하부장 아래쪽에 달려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도면을 그리고 주방 전체를 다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제가 상하부장이 있는 곳에 왔을 때 상하부장에 불이 따로 켜졌죠. 그리고 제가 아일랜드 뒤쪽으로 가게 되면 아일랜드 쪽에 따로 또 조명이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식탁으로 가게 되면 식탁 조명이 또 따로 켜지게 됩니다. 뭔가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센서라면 이렇게 안 되잖아요. 맞죠? 센서는 어느 정도 근처만 가도 인식을 하고 불이 팍팍 켜져가지고 내가 필요하지 않은데도 불이 켜질 수 있는 상황이 있지만 이 재실 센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해놓은 이 구역 안에 들어가면 얘가 거기에 맞도록 조명을 켜지도록 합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주방에는 제가 와 있으니까 움직임으로 인해 가지고 불이 켜졌죠. 얘가 그렇다고 또 바로 지나왔다고 해서 바로 또 꺼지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여기 재실하고 있는 동안에는 무조건 켜져라 라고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이 공간을 완벽하게 나가지 않는 이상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천장에 있는 이 조명들도 하나같이 다 프리미엄 조명 시스템에 아카라 조명을 다 넣어놨기 때문에 지금 색상이 주백색으로 보이시죠? 또는 전구색으로 보여질 수도 있는데 얘는 저희가 그 어느 정도의 밝기를 어느 정도 노랗게 어느 정도 하얗게까지 다 지정을 할 수 있는 조명입니다. Tunable white 조명이죠. 여기 보시면 블라인드가 있는데 전동 블라인드도 지금 저기 조명의 스위치에서 다 컨트롤이 되도록 되어 있다. 이것도 포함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여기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앞쪽에는 전체적으로 다 서랍을 만들어 드렸고, 지난번에 제가 다른 영상에도 보여드렸던 빗각으로 처리해 가지고 굉장히 선을 줄이고 심플한 형태로 마감을 해놓은 현장입니다. 여기 좌측에도 빗각으로 처리해 놨거든요. 빗각으로 웬만하면 할 수 있는 데는 빗각으로 처리를 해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는데, 가구에서 이렇게 빗각을 하는데 여기서 일부는 남겨놓고 빗각 처리를 합니다.
근데 이 빗각을 남겨놓는 이 크기가 부산에서는 더 커지게 되고 서울에서 주문하면 조금 더 날카로운 형태로 된다라고 해서 저희가 서울에서 따로 주문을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 관련 모든 시스템이 여기 들어와 있다. 지금 쭉 보시면 이렇게 지금 요 위에 다 있죠? 지금 제품들이 실제로 지금 너저분하게 이렇게 있지만 저희가 추후에 이 제품으로 제가 타공을 다 해가지고 열이 발산될 수 있도록 만들었고, 여기는 전기 캡 하나 꽂아가지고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딱 안에 쭉 밀어 넣어가지고 똑딱똑딱 이렇게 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놓을 거거든요. 실제로 한번 세팅해 놓고 나면 그렇게 자주 열 일이 없기 때문에 남는 공간을 좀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중에 커버가 하나 만들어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